그런 집에 돈 주고 살았어요?
낭만이에요.
낭만이다.
대가리 낭만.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형 노인, 형 노인처럼 얘기해.
아, 죄송해요.
이백만 노인들이 널 용서하지 않을 거야.
버디버디 아이디어였어요.
그건 미안한데 병원 가세요.
세상 모든 썰, 썰 시그널에 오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How you doing, bro?
<laughs> 이제 거의 가을에 막바지잖아요.
네.
아, 다들 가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뭐
적적하죠 뭐.
<laughs> 아, 이 적당히 흐르는 시간 좋아요. 적당히 흐르는 적당히 예쁜 하늘, 적당히 추운 이 날씨. 이 적당함이 좋은 계절인 것 같아요.
그니까 더 심해지면 안 되는데 이제 겨울이 올 것 같아서.
그러니까 이젠 과한 추위가 오죠.
올 겨울이 진짜 역대급 한파와 그리고 눈도 정말 많이 온대요. 또 이 지구 온난화 때문에.
음.
제가 제일 무서운 건 가스비예요.
아,
아, 어, 한 달에?
작년에 십오만 원 나왔거든요, 한 달에. 네.
또 올랐어요, 올해.
무섭다, 무서워.
근데 아직도 계속 틀어놓는 게 차라리 나은 거. 껐다 켰다 하면 안 된다고요.
지금 집 말고 지금 집은 신축이라 그런 건 괜찮은데 전집에 이태원에 살 때는 그 집이 거의 한 삼사십 년 된 집이었거든요.
아이고,
그래서 무조건 매일 아침에 보일러가 얼었어요.
아, 어떡해.
그래서 이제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물 안 나오면은 드라이기 챙겨가지고 이제 보일러 어딜 녹여야 되는지도 다 알아.
힘들었겠다. 와, 어느
각이다.
근데 그리고 어, 그리고 이 보일러를 틀면 한 달에 사십만 원이야.
내가 오는구나.
그런 집에 돈 주고 살았어요?
와, 그렇게 많이 나오나요?
많아요, 그런지.
어,
근데 그래도 되게 낭만은 있었거든요.
아, 고생했네.
어, 그럼 좀 자연스럽게 우리 이슈 토크로 넘어갈까요?
오늘, 어, 오늘 주제 낭만인가요?
좋아요, 좋아요. 어, 쭉 가죠.
예, 오늘 주제는 좀 낭만인데 이게 좀 최근 소비와 트렌드의 중심에 있다고 하는데 저는 확실히 엠지가 아니라 그런지 약간 우리 세대의 단어가 아닌가 하는 좀 생각이 들거든요. 다들 어떠세요? 이 낭만?
낭만, 근데 낭만은 언제나 있어요.
근데 그게 그 시절은 낭만인지 모르다가 지나서
음.
그치.
후세대가 봤을 때 그게 낭만이었다.
맞아.
뒤돌아봤을 때가 낭만인 거야.
옛날에 그런 얘기 있었는데 낭만은 마땅히 감내하고 버릴 수 있는 것들, 시간이나 돈이나 약간 이런 거.
뭔 소린지 이해가 잘 안 가요.
그러니까 막 그런 거 있잖아. 막 뭐라 해야 되지? 학생 때 날 새서 뭐 술 먹고 뭐 뒷일 생각 안 하고 이렇게 소, 소비할 수 있는 것들,
그치. 음.
음,
시간, 체력, 뭐 간 거, 리액션
아.
건강 이런
나,
어, 경연 씨가
거.
아, 약간.
머리 계속 바꾸는 것도
네, 그런 것처럼 나중에 두피 건강 생각 안 하고
오. 그치.
나중에 다 빠져버리니까.
낭만이에요.
낭만이다.
대가리 낭만. 사실 이것도 낭만일 수도 있어. 우리 이렇게 앉아 있는 거.
우리 낭만이야.
낭만이지.
그치.
한 십 년 뒤에 생각해봐.
지금 이 시간에, 시간이 저녁 여덟 시인데 여기 모여가지고.
어,
우리 명절에도 낭만이었어.
맞아.
명절에 저희가 상하기 빼고 만났거든요.
낭만이지. 난 전, 전 못, 못 갔어요.
냄새나는 이자카야에서 맛있게 재밌게 제가 어, 거기서 막 이렇게 크록스 선물 받은 거 들고 막 이렇게 춤추고 막 손님 있었으면 못했지.
맞아, 맞아. 낭만이지.
맞아, 맞아.
상하기 잘 모르니까.
모르지? 어, 상하기 모르는 얘기하지 말자. 상하기 상하기다.
난 그때 진짜 낭만이었어요.
원래 근데 내가 생각하는 낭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다들 예쁜 낭만이고 크록스 나발이고 다 좋은데 <laughs> 농담이고.
글, 글.
네, 네, 좋은데 저 그런 거예요.
대하축제 가자. 사람 많은 거 알고 돈 쓸데없이 많이 쓰는 것도 알고 먼 것도 알고 그 대하 분명히 노량진이나 집 앞에 있는 마트에서 파는 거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는 걸 낭만이라.
내가 하고 싶던 말이 이거였어요.
어.
<laughs> 이거였어요.
집 큰 양이라는 그 시절에 할 수 있는 그 약간 불꽃 같은 그 순간을 마음껏 즐기는 거예요. 근데
너무 멋있다.
기꺼이 해내는.
하나만 더 얘기하면은 여자친구랑 여사친일 때 부산을 한번 여행 간 적이 있어요.
둘이 여사친이?
둘이서?
네, 이 얘기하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아니 아니 아니
여사친 아니잖아.
그날이 이제 사,
아니.
아,
이제
저 아무 일도 없었어. 아무 일도 없었는데 그 친구가 비 맞는 걸 되게 싫어해요. 근데 바다 보고 싶은데 비가 오는 거야.
음.
낮이 어둑해지기 직전이었어요. 그럼 내가 우리 우산 그냥 빼자. 우산 한번 버리고 바다 물 들어갔다 오자라고 얘기했어요.
낭만충이네.
그래서 걔가 절대 비를 안 맞는데 그 슬리퍼를 벗고 같이 비를 맞으면서 걸었던 기억이 나요.
감기 걸려.
봐봐, 이렇게 생각하면 이제
이런 낭만이 있는
아, 미안해요.
어 이게 지금 어
그걸 휴대폰으로 찍었어요. 그런데 그걸 전 아직도 가끔 봐요.
맞아.
너무 예쁜 추억으로 남아있어요.
음.
그게 진짜 낭만이다.
그런 게 낭만이죠.
낭만을 완벽하게 잃어버렸어.
맞습니다. 나이는 어쩔 수 없어요.
맞아. 어, 저보고 그래서.
<laughs> 형은 수박
낭만 있어요?
저 낭만?
수박서리하고 그럴 때?
저는 이태원 살았던 그 십 년이 낭만이었어.
어, 맞네.
이,
어.
사십만 원.
지금은 못 살아. 난 이제 무조건 신축.
이십 대 때. 그러니까 낭만인 것 같아.
어, 맞아요.
객기와 낭만은 한 끗 차이다. 이렇게 보니까.
맞아. 이게 진짜.
그리고 나, 낭만의 그 시간을 거쳐야 그게 이제 뭐 소중한지도 알고, 그리고 이제 나이 들어선 그게 되게 부질없다는 것도 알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너무 슬프다 이거 낭만 보니까.
왜 갑자기 센치해지셨죠?
몰라, 너무 갑자기 슬퍼졌어.
뭐야, 분위기 띄워!
이따 이따 센치하게 소주 한잔 하시게요, 형님.
분위기 띄워!
아,
예.
내일 다른 스케줄 없으시죠?
슬프네.
아, 저 내일 있어요.
있어요. 아시잖아요.
있어요.
<laughs> 있어요.
어, 있어요. 여덟 시 반에 있어요.
아, 낭만 안 되겠다.
하지만 오늘 제끼는 거 그게 바로 낭만이야.
그게 낭만이지.
<laughs> 맞아요.
<laughs>
텐션 올려가지고 브이에스 토크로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은밀한 취향을 한번 알아볼 텐데요. 밸런스로 토크하는 밸런스 브이에스 토크. 연인이 나를 만나고 있지 않을 때 상황인데요. 일 번 하루 종일 집에서 게임만 하면서 연락 안 받는 연인 브이에스 스터디, 등산, 술, 여자가 많은 모임에 매일 같이 가는데 연락을 잘 안 하는 연인.
왜 만나? 왜 만나?
잘하는 잘하는.
잘하는 연인.
둘 중에 하나 무조건 선택해야 돼.
왜 만나, 둘 다?
난 둘 다 만나야
이해할 수가 없네.
만나야 되지. 우리, 우리 돈, 돈 받았으니까
<laughs>
항상
만나세요.
아, 돈.
썰시그널은 이런 식이에요.
누가 짜는 건지 모르겠지만
진짜 만나기 싫은 애들만 고루고루 잘도 갖다 놓으셨어.
어... 저는 후자 택하겠습니다. 후자 낫다.
저, 저도 후자가 낫네요.
나도 후자를 만날래.
음.
난 자신 있어.
어.
어, 어, 나도 그 마인드.
어.
나 정 상상하다 열받아가지고 아, 후자 후자 할게요 그냥.
이 지금 삼십 초 남았거든? 어. 어, 후자가 낫다. 다 만장일치인가요?
후자가 낫다.
저도 후자긴 해요. 아, 근데 저는 어쨌든 좀 집에 혼자 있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저는 약간 일 번이지 않을까 하는데 저는 연락은 진짜 중요하거든요. 연락 안 되면 약간
음, 연락 진짜 잘 받아, 근데.
아,
맞아.
어, 연락 진짜
진짜?
제일 일등으로
빨리 받아요.
답장 제일 먼저 와.
받아요.
근데 이게 되게 많이 느려진 거예요. 어렸을 때, 어렸을 때 무조건 이 핸드폰에 빨간색 숫자 있지. 나 그거 못 참았어. 근데 지금 보면은 그런 숫자 진짜 많거든요.
형이랑 연애하면
난 형을 안 사귀어도 돼.
나이가 들긴 들었다.
나 지금 카톡 이백이십팔 개 있잖아.
어?
지금 잘 안 봐. 나 진짜 소중한 사람들만 보는 거예요.
저거 다 마케팅 광고.
아, 맞아.
근데 이게 연애 성향도 좀 맞을 수도 있는 게 만약에 내가 개인 시간이 중요한 사람이면은 게임하면서 연락 안 하는 거 뭐 중요할까?
그렇긴 한데 나는 하루 종일 집에 있는 걸 아는 게 싫어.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서 게임만 하는 그 사실을 아는 게 싫어.
하는데 연락도 안 하니까.
아.
바빠서 연락을 못 하는 거면 그냥 그건 아 그래 네
아.
아.
일을 하니까 너의 개인 사생활을 존중해 하는데 네가 오늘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리고 네가 집에서 게임밖에 안 하는 걸 알아.
음.
근데 나랑 연락을 안 해? 이거는 그냥 게임이랑 살아.
근데
왜 나랑 만나니? 그냥 내 시간 뺏지 말고 그냥 좀 꺼져 진짜 좀. 약간 이런데 너무 싫어.
오늘 하나 했다. 누나 오늘 하나 했다.
드디어
아, 감, 아, 나 게임도 싫어하고 집에서 연락 안 하는 것도 싫어하고 너무 싫어.
아니 근데 우리 연애할 때 그런 그럴 때 있잖아요. 너무 반복된 연락에 지쳐서 나 이제 잠깐 개인 시간 좀 가질게.
어.
그래 이건 괜찮지.
우리 한 세 시간 뒤에 만나 이러고
아니야, 이것도 안 괜찮아 지금 혜수 씨 표정이.
아니야.
안 괜찮을 것 같아서.
아니 난 차라리 이건다. 그냥 딱 시간을 정해주고 내가 이 시간은 내 개인 시간, 내 나만의 시간 가질게.
말을 하면 음.
대신에 연락을 나중에 잘할게. 이건 괜찮다. 이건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는.
아, 알았어, 참아 참아. 저 찢어진다.
뭔가 혜수 언니 왜? 세 시간 동안 뭐 할 건데? 너 지금 어딘데?
아니 왜 지금
너
근데 요즘 게임 다 뭐 사십 분, 오십 분 막 이러잖아.
저래?
한 판당.
그러니까. 길지. 근데 난 모르잖아 게임이 얼마나 오래.
아니면 어, 그 연락 잘하는 연인인데 막 직장 상사한테 연락해서
응.
화장실 갈 시간도 없어?
지금 우리 혜수 씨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아, 아세요? 막 이런 식으로 막 상사한테 연락하고 막 그런 사람도 있잖아.
그건 미안한데 병원 가세요.
그치, 병원 가야지.
<laughs> 그거는
병원 가야 돼요.
죽어야 돼.
음, 음.
그거는 그냥 인간을 만나지
죽어야 돼.
음, 음, 음.
마시고.
오늘 오랜만에 만장일치 나왔네요.
아 너무 싫어. 어.
어, 좋아요. 그럼 만장일치 나온 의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안해요 화내서.
네, 그럼 사연 듣고 넘어갈 텐데요. 오늘 또 보내주신 사연은 우리 썸 타고 싶은 남자이기 때문에 우리 상하쿤께서.
오.
사연 토크.
<laughs> 사연자.
안녕하세요. 썸 타고 싶은 남자 이상학입니다. 연애를 포기한 지 사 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친구들과 약속이 아니면 거의 집에만 있고 친구들을 만나도 그냥저냥 시간을 보내다가 오는 기분이고 딱히 뭔가 재미없는 날들을 보내고 있어요. 그러던 중 얼마 전 친구 중 한 명한테 전화가 왔어요. 야, 뭐하냐? 너 어차피 집에 있지? 나와. 누구 소개해줄게. 아, 귀찮아 라는 생각에 안 간다고 거절을 했지만 집에만 있으니까 심심하니까 나오라고 계속 보채더군요. 저는 낯가림이 있어서 누군가를 소개받는 건 좋아하지 않지만 신발 신기도 귀찮아서 슬리퍼를 신고 못 이기는 척 나가봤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를 가보니 거기 있던 건 제 친구가 여행을 알, 하다가 알게 된 백인 여성분이셨습니다.
오, foreigner.
와우.
그분은 웃음이 많고 밝은 성격이었고 나이는 저랑 동갑에 키는 저보다 조금 작았어요. 솔직히 두려웠습니다. 저는 영어를 못하거든요. 친구랑 둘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같이 돌아다니고 하다가 용케 술자리까지 갔습니다. 제가 계속 앉아서 거의 아무 말 없으니까 친구랑 무슨 이야기를 하더니 번역기를 돌려서 보여주더군요. 어려워하지 않아도 괜찮아. 편하게 이야기하자는 내용이었어요. 그렇게 시작된 번역기를 사이에 둔 그녀와의 소통. 가끔 번역 실수가 있어서 친구가 통역해주기도 했지만 너무나 재밌는 시간을 보냈어요. 그러고는 집에 돌아오는 길에 그 여성분이 자꾸 생각나는 겁니다. 친구는 이분이 너한테 관심이 좀 있는 것 같다며 메신저 아이디를 전달해 주더군요. 버디버디 아이디였어요.
올드하시네.
오랜만이다 버디버디.
농담입니다. 너무 밝게 웃어주고 아름답던 그녀. 문제는 그녀가 이 주 뒤면 한국을 떠나고 육 개월 정도 뒤에야 다시 돌아온다는 겁니다.
오, 오히려 좋아.
제가 이분과 썸까지 타고 만남까지 갈 수 있을까요? 라는 사연이었습니다.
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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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요? 영어 공부하기 딱이다.
네.
네? <laughs> 왜 반응이 이렇죠?
음.
지금 야나두 오신 줄 알았어요?
어, 저는 낭만 진짜 없어. <laughs>
야나두인가요?
이게 지금은 영어를 못하지만 이 주 뒤에 떠나면 육 개월 뒤에 오잖아요.
음.
육 개월이면 사실은 길면 긴 시간이긴 하지만 공부하기엔 충분한 시간이거든요. 오히려 육 개월 동안 열심히 공부하면서 메신저로도 조금 이 타자도 좀 익히고 영어로도 좀 필기도 하면서 영어 실력을 너 때문에 너를 만나려고 이렇게 키웠다 하면 오히려 더.
아, 사랑을 위해 공부하라?
근데 둘이 만나면 금방 늘 텐데.
그니까.
음, 아, 근데 진짜 같이 대화를 해야지 많이 늘고 사실 메신저 연락은 저는 조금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맞아.
튜터링, 튜터링.
아니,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 사셔가지고
듣게잖아.
어.
에이아이 통번역 그,
이렇게 이렇게 세워놓고.
<laughs> 어, 이거 되잖아, 이거 되잖아.
예. 저 이거 여기 바로 다, 다 통번역 진짜 잘 되거든요.
맞아, 맞아.
아 근데 육 개월 동안 그리고 다른 사람은 아무도 안 만날 거라는 거야.
예. 음.
근데 어차피 만날 계획이 없었으니까.
지금까지는 그렇겠죠.
아니 이 여성분을 만날 수 있잖아.
어.
이 여자분이 지금 이 주 여행을 와 있잖아?
음.
그럼 이 남자분도 한 일, 이 개월 있다가 이 여자랑 그 어차피 여행 갈 거면 그 여자 있는 데로 가는 거예요.
어허.
그러고 나서 이제 또 더 연락이 잘 될 수 있는 거고.
음.
어?
음.
그리고 썸 타고 만남까지 갈 수 있을까요?
음.
이거는요, 이 한, 이분이 이 주 뒤에 한국을 떠나는 게 아니라 계속 평생 한국에 살아도 썸만 탈지 만남까지 이어질지
음.
어, 너무 김칫국을 많이
누구도 몰라요.
맞아요.
그냥 좋으면 좋은 감정 그대로 이 관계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냥 그 감정 즐기면서 연락하다가 그냥 이 여자가 떠나면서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음.
응, 맞아. 맞지, 맞지.
거니까 당장 잠깐 만나서 번역기 돌리면서 그게 뭐 만남까지.
아휴, 또 지금 손주까지 낳았다, 낳았어.
에, 아.
그니까.
아니 저는 보면서 그 영화 중에 비포 선라이즈라고 알아요?
음.
여행.
아 정말 좋은 영화지. 응. 아니 아니야. 그거 있잖아. 그 둘이 만나가지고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영화잖아요.
맞아요.
아, 진짜요?
네, 그 해, 해, 뜨, 해 뜨기 전에 해 뜨면 둘이 죽거든.
여행 가는 기차에서 만나서 그냥 이제 둘이 계속 대화하면서 그러니까 사랑에 빠진 내용이에요. 근데 그거 보면서 아, 저도 약간 우리 상학 씨가 얘기한 것처럼 그렇게 진짜 앞뒤 안 따지는 그러니까 불 같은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최근에 한번 한 적이 있어요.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왜냐면
형 노인, 형 노인처럼 얘기해.
<laughs> 아, 죄송해요.
이백만 노인들이 널 용서하지 않을 거야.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노화가 되긴 했네요
미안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난 이거 보면서 너무 풋풋하고 되게
우리나라가.
음.
부럽고 이런 상황이 되게 쉽게 오는 건 아니니까 좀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맞아. 어, 이렇게 잴 필요 없어요.
어.
어 맞아.
음. 뭘 제 메시지 주고받고 하시다가 더
무조건 가는 거예요.
음.
좋아지면 좋은 거고 아니면 마는 거고.
sweet한 멘트를 날리는 거지. 육 개월 시간이 나한테 길 것 같지만 기다릴 것 같아. 딱 해.
음.
나는 이거를 약간 오빠 얘기를 딱 들으면서 영광님 얘기를 들으면서 좀 생각을 해보니까 가끔 많은 커플들이 정말 신기한 운명으로 만나는 커플들이 많잖아요.
음.
그런데 어, 이건 진짜 우리가 맺어진 인연이다, 운명이다 라는 그 사실 하나 때문에 약간 현실을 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뭔지 알아요?
어, 그쵸, 그쵸. 어.
그러니까 헤어, 누가 봐도 헤어질 상황인데 우리는 하늘이 맺어준 인연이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나는 그냥 일단 라이트하게 만나보시고 만약에 진짜 여건이 안 된다 그러면 헤어지는 거고
맞아.
맞아.
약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백이십 세 시대를 살아야 되니까 영원히 이분이랑 뭐 사랑할 수는 없잖아요.
또 이분 그렇게 관심 없을 수도 있어요, 여자분이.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 그냥 메시지 받으셨으니까 연락만 해보세요.
난 이 사연 자체가 그냥 이해가 안 돼.
개인간에.
왜?
왜 왜?
그럼 어차피 만나, 아, 그냥 만나면 안 되나?
그러니까 마음 가는 대로 하면 되잖아.
어. 재고 따져. 누가 보면 이미 연애하고 뭐 결혼, 차라리 이게 결혼금이면 몰라.
그래, 그래.
연애를
결혼했으면.
아,
어.
하고 이 주 뒤에 결혼 뭐 이런 건 몰라.
맞네. 그래 그래.
연애인데 뭘 하겠어?
아직 맞아.
응.
여자분의 생각도 모르면서 뭐 어디까지 좋아할지.
맞아. 맞아. 의사를 사, 물어본 것도 아니고 그냥 그 하루 좋았다며.
근데 또 그런 거 있다. 서양 여자들은 매너라고 생각해서 하는데 또 동양 남자들은 이게 썸인 줄 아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해외에서는 남자, 남자 사람 친구, 여자 사람 친구가 많다 보니까 어, 이게 썸인가 하셔서 보낸 걸 수도?
음. 음. 맞아.
아니 애초에 이 친구가 소개시켜 주려고 불렀으니까 한번 친구한테 한번 좀 확실하게 물어보고
응.
어.
아니야.
이분의 의사가 어떤지.
저는 물어보지 말고 그냥 갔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까였으면 좋겠어. 난 이게 낭만이죠.
맞지.
<laughs> 오늘 아까 좀 낭만에 취했어.
이게 낭만이지.
낭만파, 낭만파, 현실파.
오늘 주제가 낭만이니까.
까, 까, 까. 그냥 가. Go. 고백해요.
사실 이게 저희 얘기가 아니라서 이렇게 쉽게 얘기할 수 있는데 <laughs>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저라면 진짜 그냥 영어 공부할 것 같아요. 이 사람한테 조금이라도 몇 마디 더 붙여보고 싶어서.
근데 이거 진짜 왜냐면 저희 친오빠 같은 경우에도 연애를 한두 달 하고 저희 오빠가 호주로 워홀을 갔어요.
그지?
와.
그 이제 만나시는 분을 두고. 근데 그래서 일 년 뒤에 여자분이 영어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하시고
음.
와.
취업 준비를 진짜 열심히 하셔서 호주에 지점이 있는 곳으로 취업을 하셨어요.
호주로?
그래서 또 직장 다니시다가 그 후에는 호주에 있는 지점으로 넘어오셔서 지금까지 잘 만나고 계십니다.
와. 어. 와.
근데 한국으로 왔어.
둘 다 이제 한국으로 다시 넘어왔죠. 그리고 지금 십 년 넘게 만나고 있는데
음, 노력하기 나름이야. 노력하기 나름이야.
와.
이런 걸 이렇게 낭만으로 바꾸고 싶으신 분은 그렇게 잘 노력해보시고, 응.
어, 좋다. 이 낭만으로 바꾸고 싶으면 try 하세요.
잘 노력해보시고, 아니시면은 그냥 뭐 그냥 즐거운 한때였다. 그것 또한 낭만이었다.
그치.
받아들이시면 되세요.
한여름밤의 꿈 느낌처럼 그냥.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근데 난 좋다, 이런 대상이 있다는 게.
음.
너무 설렐 것 같아.
부러워.
나도 부러워.
오늘도 이렇게 또 풋풋한 사연 함께 했는데 오늘 오랜만에 또 이제 한마디씩 소감 나누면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소감.
와, 감사해라.
<laughs> 빨리 가고 싶죠.
<laughs>
<laughs>
뭔가 마지막이라 입이 좀 풀렸어요.
아, 맞아요. 이제 좀 풀렸어요. 약간 텐션감도 적당히 맞고 좀 아쉬운데, 아 근데 약간 이제 성인 그런 거 좀 넘어갔나 봐요.
음.
좀 성인 걸 안 하시네요.
그니까. 아, 그러게요.
어, 우리가 조금 십구 금, 삼십오 금을 생각하고 왔는데 오늘 너무 애기 같아서.
그러니까 내가 여기 있을 이유가 없는데 어쨌든 왜요?
그래서 사실 계속 불안했어요.
어.
이렇게 끝내도 되나?
그러니까
그니까.
그래서 괜히 비꼬고 이거 왠지 알아?
어.
이게 다 지금 우리가 방송쟁이라 그래 지금 불안한 거야.
힐난하고 맞아.
이 정도로 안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어그로 끌어야 돼.
맞아, 맞아.
과연 쇼츠감이 나왔을까? 막 이러면서.
음.
아, 맞아.
하지만 이런 모습까지 사랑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저희는 이제 오늘은 마지막 마무리를 해보죠.
맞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네.
술 먹고 올게요, 여러분들.
저희 다음 방송 때는 훨씬 더 저희가 더 하나가 되는 느낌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Bye guys. Nice night.
술 마시러 갑시다.
Let's go.